봐봐, 이거 솔쿼드에서 부킹 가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내가 보여줄게. 내가 대꼴박 유저하거든? 보여줄게. 아, 낙하산 조졌는데? 잠깐만. 자, 애들이 이만큼 있지. 아, 별로 그렇게 많진 않네, 오늘은. 저녁 8시부터 했다고? 아, 그러네. 12시간. 아, 씨발, 좆됐다. 아, 미안해. 아! 아, 낙하산이 늦어가지고 근데 어쩔 수 없이 지린 거긴 했는데. 아. 산덕 북캠은 낙하산 빠른 애가 이겨. 우리 함께 여행을 떠나봐요. 아. <laughs> 아니, 어떻게, 야, AR 제대로 된 게 하나가 안 나오지? 버그인가? 잠시만요. 이거 좀 오바해요. 바로 나왔네. 역시 음성인식 게임 얘기하면 바로 나와. 일단 최대한 끌라인 타면서 밑으로 돌아가 볼게요. 이거 최대한 이런 느낌으로 최대한 밑으로 라인 파서 애들 없는 쪽으로 돌아가야지 약간 솔쿼드는 승산이 있거든요. 예전 마냥 싸울 때마다 막 한 세 스쿼드씩 닦고 막 이런 거 못해. 요즘 배그는 수준이 너무 높아졌어. 말이 안 돼. 자기장 바뀌는 거 보고 최대한 들어가 볼게요. 아, 근데 이거 위로 틸라나? 그럼 좀 사고인데? 아, 위로는 좀 힘들 수도 있어. 약간 이 캐릭터의 체력이 좀 딸리지 않을까 싶은? 제발 밑으로 됐으면 좋겠다. 이런. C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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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히. 이 아머지 CC moving. Nice. 이제 이렇게 된다라. 미리 건너와서 1번 같은데 이제 짱박아 놔야지. 가만히 있을게요. 1번에서 이제 아무것도 안 하고. 요즘 솔쿼드는 존버가 맞아. 내가 봤을 때 이거 싸우면서 못 배겨. 최대한 여기 짱 박혀서 이번 다음 자기장 보일 때까지 가만 코롬 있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러면 옆쪽도 안 틀리지 않았을까 싶긴 한데 앞도 없는데.
자기장 야무지다. 와, 깔끔한데? <laughs> 여기 써야겠다 계속. 아마 요 라인에 한 팀 있을 거고, <laughs> 여기 어딘가에 한 팀 있을 거고, 여기에는 있을진 모르겠다. 여기 있을까? 케이브 라인에. 차 소리.
이연병 오지마. 가라. 얘 근데 왜 여기 멈춘 거지? 차를 여기서 타고 다니는 거 좀 잘하는 애들 같거든요? <laughs> 와, 좆됐다. 일단은 자기장이랑 이거 같이 웬만하면 이동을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아, 지랄. BRDM 뭐야? 아! 24, 29. 아, BRDM 존나 사고다, 진짜로. 와, 저거 어떻게 뚫지? 집 확인. 아, 좆됐다, 이거. 아, 내 DMR fucking 실력, 맨. 아, 씨발, BRDM 진짜 에바다.
지랄. 오케이! 아, 씨. 아, 살린 거야? 뭐야? <laughs> 와, 빡세다. BRDM 때문에 진짜 고생 엄청 했는데. 와, 이 막판에, 야, 얘. <laughs> 기절만 얘를 3번 시켰네, 내가. 여기서 살린 건 알겠거든. 네, 여기서 살렸어. 알아, 이거는. 아, 야, 근데 BRDM 진짜 존나 안 터진다. 말이 되냐, 이거?
아, 씨. 또 살려, 여기서? 아, 살리고 바로 탄 거야? 아, 그래서 여기서 아무것도 안 한 게 피 감는 것 때문인 거야? 내가 여기서 시체 긁고. 와, 안 터졌어. 와, 야, 이거 실피로 안 터진 거야? 이제 터진 거야? 지랄을 했네. 아. 오케이.